아, 확인.
그래서 던진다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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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.
짜.
헐님 시체 어디지?
빨리 뚝배기, 뚝배기.
여기 있어요.
제 뚝배기 두목님이 먹었어요.
아, 여기 남아 안 먹었어요, 안
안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, 안
아, 아니에요?
먹었어요.
먹었어요.
아니에요?
와서 드세요, 와서
아, 삼뚝이어서 난 두목님이 드신 줄 알았어.
와서 드세요.
아, 맛있다.
갑바만 있으면
여기 상가방 있네요, 얘한테.
우리 다 삼가방이에요. <laughs>
얘 약이 없잖아.
제가 엠, 엠이사가 그 디엠알 같은 거죠?
엠이사구.
아, 엠이사구가. 예.
디엠알 같은 게 아니고 기관, 기관총이에요, 기관총. 케이쓰리.
아,
엠지, 엠육십, 케이쓰리 같은 거.
아까 걔가 먹고 있던 게 보급총 어디?
온다.
종구님.
네, 저 먹었어요. 네, 저.
와, 털림 뚝배기. <laughs>
그쵸, 이거
이쁘다.
두목님 보여드려요.
형님, 이거 스킨 봐봐요.
바꿔 끼죠?
어, 뭐예요?
<laughs>
와.
새거다. 멋과 내구도를 교환했다. <laughs>
그 사이 몰래 먹을라 했는데 실패했다.
오, 저, 저기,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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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
어, 또 보급이다. 거기 가서 거기 있는 애들 또 닦고. 네, 아프다.
아, 빨고 가겠다, 이거. 씨.
그래, 자기장 아프다.
자기장 멀다 조금.
저 혹시 이따가 다음 게임 좀 할 때 아드레날린 나오면 저 하나만 주시겠어요?
네.
아, 보상이요?
네, 저 일쾌 해야 돼요.
싸운다. 바로 있네요.
아, 보급을 먹기 위한 또.
야, 이거 어떡하냐. 자기장 in이냐, 싸움이냐인데?
자기장이긴 하죠.
저 게임의 승자, 저 게임의 승자.
저는
네?
일단 화...
어떻게, 어떻게?
저 게임의 승자를 먹고 가죠.
싸움? 싸움? In?
두목님이 원하시는데.
부모님이 뭐라 하셨는데 까먹, 못 들었어.
자기장 들어가자 하셨던 것 같은데.
네.
아, 들어가요? 피해서, 저, 저쪽 피해서.
근데 너무, 너무 잘 보이는데 얘들이 있어가지고.
어, 총알도 갈아야 돼. 아, 이거 하루 종일 걸리네.
대신 백발이잖아요.
네.
그게 생각보다 안 돼요.
핑 찍었어요, 이 번. 이 오른쪽에 있는 애들 빨리 들어가서 때려야겠다.
와, 종구님 짱이다.
왜, 그러, 왜 그러십니까?
다 보급, 아, 아니구나. 보급총 둘 다인 줄 알았어.
네. 엠 이사구 에
아, 우리, 우리 열로 뛰죠, 열로. 건너가지 말고.
넵.
이게 위치가 이렇게 돼 있구나. 저 건너편 산에서 싸우는 거네.
아, 이 삼 불안한데.
천천히 하죠. 그래서
네, 천천히. 앞에 사람 있다. 핑 찍었어요. 이번 핑에 사람 있어요. 이 앞에 둔덕 여기 먹어야겠다. 이 둔덕 위로 올라가면 보이거든요? 근데 건너편에서도 여기 쏠 수 있으니까 뒤로 돕시다. 앞에, 바로 앞에. 쏠게요. 하나 기절.
나이스.
한 대만 쏘면
왼쪽 평지, 왼쪽 평지.
선생님 못 살릴 것 같아요.
네. 천천히, 천천히. 나이스. 두 명 기절. 나, 네, 안으로 기, 기어볼게요.
들어와봐요, 충분히.
이쪽에 있는 애 어디 갔지?
저쪽 바위 쪽에 하나 있었는데.
저 연막핀데 살리나 보다. 뒤쪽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!
경기적 바, 사망. 아, 저 본다, 본다, 본다! 저 나무, 나무 뒤에 있었네.
아, 이런.
너무 방심했다.
와.